그래도, 그래도 딴, 딴 분들 차 팔 때 엄청, 엄청 팔 때 팔기 힘들어하던데, 차 팔 때?
뒷따라 보면 나니까.
택시 팔 때?
아, 팔천만 원이요.
그때 얼마 파셨어요? 예, 어, 좀 더, 좀 되셨구나, 그러면.
어, 한 일 년 됐다면서.
택시 몇 년 하셨는데요?
삼십 년이요.
아유, 오래 하셨네. 베테랑이시네. 택시계, <laughs> 택시계, 그거네. 장인이네, 장인. <laughs> 삼십 년 하셨으면. 그러면은, 그러면 그때, 저기, 저, 저, 팔 때, 그래도 팔기 싫어서 계속 밀었죠.
예?
팔 때 팔기 싫잖아요, 왜. 그래도.
아니, 나는 글쎄 그렇게 하기 싫더라는 얘기지.
계속 갖고 계신 분 많아요. 팔지, 아, 일 안 하더라도 갖고 계신 분 많아요, 택시. 안 팔고.
예. 그러면 상당히 이익 받지.
그럼요. 지금, 지금 일억, 일억, 일억 천만 원 가더라고, 일억 천만 원.
그렇다 그러더만.
예, 일억 천만 원 팔았대, 앞전에.
가만히 놀면서도 몇 천만 원 버는데. 그럴 수 있나요? 팔고 나서 떨어질 수도 있고.
그렇죠. 제가 살 때 팔천칠백에 샀거든요. 팔천칠백. 팔천칠백에 샀거든요. 그 무렵에 파셨구나. 그 전에 파셨구나.
예.
예.
차, 차, 차값까지 팔천팔백 받았으니까.
예.
차 이 년 딱 하면서 팔았거든.
아. 근데 여기 그냥 놀러 나오신 거네. 그냥 놀러 나오신 거네. 그죠? <laughs>
아니, 매일 나와요. 매일 출근해요.
아.
심심하니까. 그냥 아는 사람 다 아는 사람들이니까.
그렇지. 택시 오래 하셨으니까 다 알죠, 많이.
예.
가스 넣을 때.
우리 배사장만 몰라.
<laughs>
알아. 우리 배씨만 몰라. 알아?
근데 선생님, 택시가 요새는 막 일억, 일억 오백, 일억 육백, 일억 칠백, 일억 팔백, 일억 구백, 일억 천 이렇게 막 계속 올라요, 하루에.
예. 그러니까 몇천만 원, 어?
그래도 매물이 안 나온다며. 매물이 없다며.
그 택시가 없대요. 살려면 택시가 없대. 아니, 저도 팔천칠백에 샀는데 그때 택시 살 때 택시가 없어가지고 거기다 기다렸어요. 전화번호 적어놓고. 택시가 없어가지고 서울에.
다 들어온다. 저기다 줄 쳐놓으라면 다섯 대씩 모으면 들어오라.
시-, 심심하진 않으시죠? 그래도 여기 나오시면.
예. 다 아는 사람들이니까 뭐 커피 한 잔씩 하자 그러고, 먹고 한 잔씩 먹고.
어. 지금 어르신 누구랑, 누구랑 사세요, 지금은?
예?
지금 누구랑 살아요? 혼자 살아요?
아니, 집사람만 같이 있지.
아, 두 분이?
예.
어. 아내분들 이렇게 건강하세요?
예?
건강하세요? 사장님처럼 건강하세요?
예. 음, 건강해요.
아유, 그럼 좋죠. 근데 사장님이 허리 아프고 이거 어깨 아프지 않으세요?
안 아파요.
아우, 저는 비가 오잖아요. 어제 같은 경우. 막 허리가 너무 아파요. 어깨도 아프고.
몇 년 하셨네 그래?
이 년이요.
직업, 예? 직업병인데?
<laughs> 그래요? <laughs>
항상 앉아있는 병이, 앉아있는 직업이 돼갖고서요.
예.
이게 허리는 좋지 않아진다고 그러더라고.
그렇죠. 사장님 고향은 어디세요?
원래는 황해도요.
아, 황해도시구나.
그래서 대전서 이제는 피난 나와서 대전서 성장을 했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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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젊어 보이신다, 사장님.
초등학교도 나오고.
그때 그, 그 시간이면 좀 연세 좀 있으실 텐데 상당히 젊어 보이시다. 건강하시다. 얼굴 형색도 좋으시고.
사십칠 년생이요.
아, 아, 와. 지금 북한 사람들은 그 나이면은 거의 다 돌아가셨는데, 그죠? <laughs> 북한에서는.
많이들 죽었죠. 그래.
그렇죠. 사장님 친구들도 많이 돌아가셨죠, 이제.
왜 죽은 애들도 많아요.
많죠.
많은 것이 아니라 드문드문 있어요.
아,
다행히 노령연금 나오고.
예. 그래서 사장님도 연금 나오죠, 지금 이제.
그러니까 노령연금밖에 다 나와요.
예, 노령연금 나오죠.
예. 그러니까
어, 옛날에, 옛날에 택시 살 때 국민연금 냈잖아요.
아니요, 나는 개인 택시를 했기 때문에 그, 그런 거 없었지.
아, 그때 태- 개인 택시 할래 살려면 법인 택시에서 일해야 살 수 있잖아요.
아니에요. 나는 다른 거 다 했거든요.
아, 경력으로, 사- 경력으로 사셨구나.
예.
아,
그래서 다행히 군대 있을 때 월남을 갔다 와갖고서 월남 갔다 오고 그,
아, 아, 그 돈으로.
그것도 몇십만 원, 한 오십만 원 나오고. 아, 돈 백만 원 가지고 뭐 하루에 삼만 원씩 못 써요.
아. 그러, 그러면은, 그, 그, 저기, 저, 택시 그때 살 때는 얼마 주고 샀어요? 그때 그 옛날에는?
살 때요?
예.
이천만 원이요.
아유, 이천에서 그럼 팔천 받은 거네, 그죠?
예.
<laughs> 잘하신 거예요, 잘하신 거예요.
이, 이천만 원.
이천에서 사서 팔천 받았으면 잘하신 거지, 뭐, 그죠? 아니, 그렇게, 그렇게 돈, 돈벌이 되는 게 어딨어요, 그죠?
그러니까 전별금 삼천 얼마 나오고.
아, 전별금 삼천만 원 정도? 어. 그 택시 조합에서 준 거잖아요, 이게. 택시 공제 조합에서.
그리고 말고 예금해놨던 거 한 돈 천만 원 됐어.
예. 아유, 택시 삼십 년 하셨으면 엄청 오래 하신 거죠.
에이, 하기 싫으니까 죽어도 하기 싫어요.
예.
이제 그만해야겠다 마음 먹으니까.
근데 사장님처럼 어르신들이 그런, 그런 마음 갖고, 갖고도요, 안 팔고 계속 갖고 계신 분 많아요. 그냥 가용처럼 쓰시는 분이. 사장님 자가용 있으세요? 없, 자가용 없잖아요.
예? 자가용 없어요.
자가용처럼 쓰시는 분 많아요, 지금. 그냥 택시 안 파시고.
예. 아들들도 그러는데 애는 많을 거 저거 하는데.
근데 요새 택시 값이 계속 올라가지고 너무 신기해요.